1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금전적인 행운이 기다리고 있겠네요. 그동안 원하던 곳에서 취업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고요. 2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건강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. 꾸준히 몸관리 잘해주세요. 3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운명적인 인연이 기다리고 계시네요. 꼭 남녀 사이가 아니더라도 인생의 소울메이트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모두 몸도 마음도 따스하고 풍요로운 12월 되세요.